눈부신 태양 아래 당신의 피부 속 짙은 그림자. 오직 기미와 잡티를 케어하기 위한 인트로덤의 맞춤 처방 시스템 바이오 더마톨로지. 기미의 종류에 따라 체계적인 단계별 케어. 멜라닌 합성 억제를 위한 오천 개 오미자 씨앗의 힘. 오미난 천. 독보적인 컴플렉스 메커니즘을 통한 시너지. 기미, 잡티가 생기는 근본적인 문제까지 해결해서 맑고 건강한 피부톤 완성. 피부 속부터 빛나다. 다크스팟의 정답. 인트로덤 다크 스팟 솔루션.